네, 기술적 분석입니다. 오늘 시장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자, 먼저 살펴볼 지표는 WTI, 자, 서부 텍사스유 가격부터 한번 볼게요. 자, 지금 석유값 같은 경우에 미국에서 계속해서 지금 삼월부터도 상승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도 계속해서 석유값이 올랐는데 주식은 반등이 나왔죠. 그러니까 이미 물가, 이 석유 가격에 대한 내용은 어느 정도 고점에 다다랐다라고 미국 시장에서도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뭐 크게 커플, 커플링되는 모습은 그렇게 나오지 않았어요, 최근에. 자, 그럼 이 석유값이 어떻게 될 것인가? 뭐 이런 식으로 빠진다면 당연히 이제 물가가 어느 정도 잡힌다는 얘기니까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을 하겠죠. 다만 석유값이 그렇게 빨리 잡힐 것 같진 않아요. 뭐 예를 들어서 오펙에서 증산을 하더라도 러시아의 석유 생산의 감소분만큼 이에 맞춰서 증산을 하겠다고 한 거지 뭐 대대적인 증산 계획을 밝힌 건 아닙니다. 그리고 뭐 바이든이 러시아 석유를 시장 가격 이하로 수입하는 방안을 뭐 검토하고 있다, 뭐 이런 보도도 있었는데 저는 그거는 뭐 좀 와전된 얘기가 아닐까 싶어요. 지금 미국이 러시아를 대하는 가장 큰 공격 무기가 뭐 우크라에 미, 무기 지원을 하는 것도 아닌 거고, 사실은 나토와 미국 이 동맹국들을 중심으로 미국의 그 러시아의 에너지 생산 의존도, 의존도를 낮추겠다 이거거든요. 그러니까 돈을 못 벌게 하겠다. 지금 스위프트 퇴출 같은 강력한 경제 제재 플러스 유럽을 중심으로 하는 미국과 유럽의 어떤 에너지, 러시아로부터의 에너지 독립, 그러니까 새로운 공급망을 만들어서 아마도 미국 중심의 공급망이 되겠죠. 석유든 가스든. 그래서 엘엔지라던가 뭐 WTI 같은 제품으로 유럽이 에너지 의존을 바꾸기를 이번 전쟁을 통해 바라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지금 미국 대통령이 러시아의 에너지 생산주를 풀어줄 일은 없겠죠. 그러니까 공급을 받아준다거나 뭐 구매를 해준다거나 이럴 일은 거의 없을 것 같고, 지금 독일도 이 년 안에 독립하겠다고 한 마당에서 최근 최대한 빨리로 입장까지 바꿨죠. 바이든이 직접 날아가서. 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 에너지 지금 WTI 같은 경우는 사실 이런 식으로의 어떤 가격 하락이 나올 일은 크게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오펙 증산이 이루어지더라도 뭐 한 백 달러 수준에서 상당 기간 유지될 확률이 있다고 보고, 그래서 너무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뭐 석유 가격 가지고 뭐 또 화들짝 놀라서 모든 포지션을 청산하고 아니면 뭐 모든 포지션을 투입하고 이런 식의 투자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뭐 오펙 증산한다 이러니까 뭐 nrgd 같은 인버스에 뭐 올인이나 하신다거나 뭐 그런 식의 지금 투자를 할 타이밍은 아닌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 그냥 이제 시장 경제적인 상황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 자, 저희 금리도 보면 금리 저희가 저번 주에 한번 영상을 찍었죠. 그래서 이쪽에서 제가 말했듯이 하락하는 추세로 가지 않고 결국 지켜보자고 한 것처럼 이렇게 반등하는 추세로 또 전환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엠에이씨디라던가 slow stochastic 같은 경우도 다시 상승하는 추세로 좀 이런 식으로 움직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석유값보다는 지금 금리, 그러니까 십 년물 채권 수익률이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다. 자, 그때도 말씀을 드렸죠. 십 년물 채권의 수익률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qqq 같은 기술주의 대체제다. 그러니까 돈이 이쪽으로 들어가면 그쪽으로는 덜 들어가고, 돈이 기술주 같이 성장주 쪽으로 들어가면 채권으로는 돈이 또 덜 들어가는 이런 서로 대체할 수 있는 성격의 투자 상품이기 때문에 이런 식의 반등이 나온 것이 오히려 조만간에 시장에 영향을 줄 확률은 오히려 높다. 뭐 특히나 저번 전고점 같이 뭐 삼 퍼센트 가까이 접근을 해서 이걸 뚫어버린다고 하면 그러면은 시장이 또 강하게 바-, 하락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지금 얘가 이쪽으로 이렇게 맞물려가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 기준으로는 일주일 정도의 시간이 허락돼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반등을 먹을 수 있는 시간이 저번 제가 반등이 최초 나오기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듯이 이 주 정도의 기간으로 보고 접근을 하시라고 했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채권 자체도 이런 식으로 강하게 K값이 치솟았고 엠에이씨디도 지금 양전하기 직전입니다. 그렇다면 이 상승 자체가 이렇게 가버린다면 만약에 한 일, 이 주, 일, 이 주 정도에서 반등이 나오고 다시 또 시장이 하락할 가능성이 꽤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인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뭐 이렇게 갔다가 맞고 떨어질 수 있는 거니까 제가 뭐 그렇게 쉽게 속단하지 않겠습니다. 다만 어느 정도 대응의 포인트는 잡고 움직이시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qqq 같은 경우도 제가 저번에 한번 자, 매수매도 타이밍, 일 차적인 매수매도 타이밍 한번 잡아드렸죠. 뭐 제가 뭐 다 맞을 수는 없겠지만, 자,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 저점에서 지금 추세상 반등이 나왔고, 제가 투자의 이유로 말씀드렸던 거는 이렇게 지금 두 달간 이어지던 단기 추세가 이렇게 뚫어버리면서 나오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다만 갭 상승이 조금 미심쩍어서 이 갭, 갭 저점이 무너지는지를 보고 접근을 하시라고 했죠. 그쵸? 그래서 이거 외에는 사실은 뭐 딱히 제가 조언 드릴 게 지금 없다 말씀을 드렸고, 실제로 이 갭까지는 절대 접근하지 않으면서 하락이 나오다가 최근에 다시 반등하는 모습으로 전환이 됐습니다. 그러면 지금 qqq 기준으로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 것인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추세상 고점은 이미 잡혀 있죠. 그래서 삼백삼십, 예를 들어서 지금 큐큐큐로 본다면 삼백십사에서 지금 이런 식의 삼백삼십 정도, 삼백삼십오, 뭐 이 정도의 지금 사십 가까이 되겠네요. 그쵸? 이 정도의 뚫은 점 기준으로 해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그거를 채우는 방향으로 제가 말씀드렸듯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도 뭐 계속 비중을 늘리시는 분이 있다면 뭐 그거는 오케이입니다. 근데 제 기준에선 이쯤에서는 한번 실현하는 것도 관심을 가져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평선 기준으로 보면 이렇게 이십 일선을 뚫은 거죠. 그쵸? 이십 일 동안의 매물대를 지금 현재 뚫은 상황이다. 어, 즉 이평선은 제가 매물대라고 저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그럼 지금 어디로 가고 있다? 오십 일 매물대를 뚫기 위해 접근을 하고 있고, 지금 이 기준 정도로 본다면 오십 일에서 한 백 일 매물대 정도의 주요 높이가, 그러니까 매물대의 가격대가 한 삼백삼십에서 사십 정도에 지금 형성이 돼 있고, 여기서 아마 무더기 매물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마 저항을 맞을 것이다. 제가 이렇게 설명을 드린 겁니다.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비슷한 흐름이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반등 고점이 형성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 자, 보통 여기 정도에서 이제 저항이 나올 확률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SOXX 같은 경우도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십 일 매물대를 뚫었고 이미 오십 일 매물대를 뚫은 거죠. 그쵸? 그래서 지금 백 일 매물대까지 접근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에스오엑스엘이 가장 움직임은 빨랐겠죠. 상승을 향한. 좀 선행하는 모습을 보인다고 제가 거의 사월부터 얘기하고 있어요. 자, 추세 자체도 명확합니다. 그래서 추세상 고점은 지금 이렇게 사백오십오, 삼 이 정도의 가격대에서 주요 이런 백 일 매물대나 이백 일 매물대가 나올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저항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어쨌든 이런 식의 지지부진 흐름이 나오거나 시장 악재가 예를 들어서 금리가 뭐 삼 점 오 퍼센트 막 이렇게 삼 퍼센트 뚫고 올라간다면 다시 여기로 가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을 잘 예의주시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돼요. 아까 말했듯이 뭐 오펙이 증산을 한다 이런 정도의 간단한 뉴스로 포지션을 청산할 때는 지금 아닌다는 겁니다. 즉각적인 이슈들이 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세 배 레버리지 한번 보겠습니다. 세 배 레버리지는 어차피 제가 원지수 데이터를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비슷한 방향으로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매물대 상단 같은 경우는 유사하게 움직일 거기 때문에 언제쯤 청산을 하실지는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것처럼 미리 어느 정도의 계획을 잡아두시고, 뭐 tqqq 기준으로 뭐 사십 달러, 뭐 fngu 기준으로는 뭐 이런 식의 십사 달러. 그래서 에프엔지유가 오히려 상승 여력이 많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워낙 많이 빠졌었기 때문에. 그리고 빠지면서도 이런 매수세나 매도세가 모두 강했기 때문에 포지션상 더, 저, 전, 포지션상 고점 저항 자체가 높이 형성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런 종목들 지금 반등 기회 보시면서 잘 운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특히나 제가 이제 그래도 조언을 드렸던 것처럼 첫날에 단기 추세를 뚫은 저항선에서 아직 이 갭을 깨는 모습이 나오지 않으면서 반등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뭐 제가 쉽게 이때도 이틀 전에 찍은 영상에서도 부안해동하고 하면서 포지션 청산하지 말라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마이너스 십 퍼센트, 상단으로 마이너스, 아, 플러스 삼십 퍼센트까지 열어두고 단기 대응하시라고 말씀했고, 지금 그 바운더리 안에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흐름을 잘 팔로우 하시면서 그 조언에 입각해서 대응하시면 뭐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지 않으실까라고 생각합니다. 다만 너무 또 단순하게 반등이다 뭐 이런 말에 또 휩쓸리거나 대피하라, 뭐 미국에 악재가 쏟아지고 있다 뭐 이런 거에 또 쉽게 흔들려서 포지션을 급하게 청산해서 뭐 이런 상승이 나왔을 때 놓치고, 아니면 뭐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갈 것이다, 뭐 반등이 시작됐다 뭐 이런 거에 또 현혹되셔서 여기서 뭐 포지션을 늘리시고, 이제 이런 투자를 좀 그만하실 때가 됐다는 거예요. 솔직히 그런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게 건전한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는 좋습니다. 그렇지만 최소한 제 유튜브를 통해서 도움을 받고 계신다면 뭐 저랑 같이 성장하시고 부자가 되면 좋은 거잖아요. 그래서 항상 좋은 투자하시길 바라겠고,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뭐 이제 또 주말인데 내일 금요일만 하루 잘, 아, 오늘이네요. 네, 금요일만 하루 잘 버티시고 주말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